이 풍력 관련된 회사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확실하게 풍력 관련된 사업을 하는 회사는 많지 않고, 대표적인 회사가 역시 하부 구조물 쪽에 삼강엠앤티, 그다음에 해상풍력 케이블 쪽에 LS, 그다음에 이 풍력 터빈 업체인 씨에스윈드와 뭐 동국 에스엔씨 요런 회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관련된 회사, 뭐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는 풍력 관련된 EPC 업체고요. 코오롱 글로벌도 해상 풍력과 관련된 업체. 그다음에 효성중공업은 풍력에 들어가는 뭐 송배전, 요런 관련된 회사들이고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풍력 관련된 설비도 하면서 EPC 관련된 부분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태광과 성광벤드는 조선 기자재 업체인데 풍력 관련된 얼마든지 기자재 사업을 할 수 있는 회사고요. 세아제강도 풍력 관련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가장 뭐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압축되어 있습니다. 씨에스윈드와 삼강엠앤티 그리고 뭐 대명에너지 요 정도가 가장 좀 풍력을 주력으로 하는 사업이고요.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가 매출이 뭐 3조 9천억 수주를 받았죠. 그래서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가 가장 수주에 대한 모멘텀을 갖고 있고, 매출이 그냥 올해도 22%, 영업이익은 물론 코로나 좀 영향을 받아서 코로나로 인한 공급망 이슈에 영향을 받아서 19% 좀 빠질 거로 예상을 하고 있지만 3분기 실적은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36%가 증가하고 영업이익단에서 83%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씨에스윈드가 풍력이 어떻게 보면 대장주 역할을 지금 하고 있고, 2등주가 삼강 엠앤티인데 삼강 엠앤티는 올해 매출 40%, 영업이익 202% 증가하는데 내후년에도 매출과 이익이 모두 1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자재단에서 삼강엠앤티 밑에 효성중공업 있죠. 효성중공업도 매출과 이익이 올해 16%, 영업이익 32% 증가하는데 내년에도 9.7%, 21.6% 증가하면서 효성중공업 상당히 지금 풍력과 무관하게 이제 전력기기 관련돼서 워낙 지금 수주가 좋은 상황이라 수주 모멘텀을 받으면서 주가가 지금 거의 신고가 영향을 나타내고 있고요. 코오롱 글로벌은 풍력에 대한 모멘텀보다는 약간 네옴시티랑 엮여가지고 네옴시티 테마성으로 움직이면서 매출과 이익에서 큰 폭의 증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자재 단에서 태광과 성광벤드가 상당히 실적 증가폭이 큰데 이 조선 기자재 업체 관련돼서 소위 말하는 치킨 게임이 끝나서 살아남은 업체고요. 태광 같은 경우가 내년에 매출은 25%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영업이익 44% 증가를 예상하고 있고요. 성광벤드 또한 내년에 매출단에서 20%, 영업이익단에서 52% 증가를 예상하고 있어서 조선 기자재 업체 역시도 계속 실적이 좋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특징적인 게 세아제강인데요. 세아제강은 이제 그 석유를 중간에 운반하는 수송관이죠. 유정관이라고 하는 수송관 업체, 유정관 업체인데 내년하고 내년에 영업이익하고 매출단에서는 감소가 예상되고 있지만 요거는 이제 예상치고요. 올해 워낙 실적이 좋았습니다. 올해 매출단에서 29%, 영업이익단에서 92%, 올해 상당히 기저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내년에 좀 실적이 다소 줄 거라고 예상하고 있지만 이 소위 말한 세아제강도 기존의 이 유정관 사업이 워낙 잘하고 있는 데다 풍력에 대한 모멘텀까지 갖고 있어서 세아제강 역시도 충분히 관심 있게 좀 지켜볼 만한 기업이라 보고 있고요. 조선 기자재 업체에 관련돼서 세진중공업이 풍력이랑 또 엮일 수 있는데 요거는 실적 추정치가 안 되긴 한데 세진중공업 역시도 매출과 이익단에서 꾸준히 10% 이상 증가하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형주 단에서는 LS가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볼 만한 풍력 관련된 회사인데요. 해저 케이블 관련돼서 이 부분이 사실 올해 같은 경우는 매출이 큰 폭으로 좀 감소가 예상되고 있지만 내년에 매출이 요거 조금 숫자가 잘못됐는데 한 15% 정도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이익단에서도 꾸준히 증가를 해서 올해 영업이익 40% 증가하지만 내년에도 28% 영업이익 증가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추려지면 씨에스윈드, LS, 삼강엠앤티, 효성중공업, 그다음에 대명에너지 요 정도가 좀 순수 풍력 회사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 풍력과 연관된 기자재 업체단에서 태광, 성광밴드, 세진중공업, 요 정도가 좀 살펴보실 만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